와, <laughs> 어젯밤에 비가 엄청 왔나 봅니다. 그저께 밤에도 좀 오고 어제 오고 이틀 지금 왔거든요. 다 잠겼네요. 이야. 배추밭 만들고 저기 가운데 배수를 안 내줬더니, 이야, 물이 잠겼습니다 지금. 배수로부터 빨리 좀 파가지고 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기 무슨 새들이 저렇게 많아? 왜 이렇게 새들이 많은 거야? 하, 일단 이쪽 방향으로 배수로를 한번 크게 좀 내보고 물이 빠지면은 가운데 안 내도 될 것 같고, 어, 안 빠지면 가운데 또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번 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쟤들이 뭐 저 씨앗 파종한 거 있는데 그거 먹으러 와가지고 지금 저러는 것 같은데, 산비둘기 와가지고 다 파먹고 있네. 음, 저 보이죠? 녀석들이 와가지고 다 먹고 갑니다. 에이, 녀석들. <laughs> 장모님 지금 상추 심으려고 여기 <laughs> 오셨다가 <laughs> 이거 보고 물이 꽉 차니까 들어가지도 못하니까, 예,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지금. 예. <laughs> 여기 와이프 퇴비 뿌리려고 갖다 놨는데, 아, 오히려 길을 좀 막고 있습니다. 아, 얘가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리네. 아, 점화 플러그가 물을 먹었나? 한번 뜯어서 보고 안 되면 업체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엔진이에요. 아, 엔진 찾는 것도 한참 걸리네. <laughs> 여기가 점화 플러그인데 이 점화 플러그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확인해야 돼. 어, 왜 안 돌아가? <laughs> 너무 빡빡한데. 이게 점화 플러그예요. 이게 제대로 튕기는지 확인해야 돼. 이게 이제 불꽃이 보여야 됩니다. 어우, 아세아 기계 사장님 오셨어요. <laughs>
야, 침수네, 침수.
갈 수 있어요? 예?
침수예요.
이게 사륜구동이에요?
아니, 이게.
아, 그럼 들어오기 힘들 건데.
아니, 이런 데만 들어가긴 다 들어가요.
어휴, 밀어야 되나? 아, 아, 요렇게 대놓고 여기서 이제 정비하시려고요? 아, 아 여기다가 흙을 좀 붓고 물이 안 차게 좀 하려고.
이게 다 좀 치워주세요.
예, 치우고 좀 여기다가 한 세 차?
예.
마사로 한 세 차 갖다 부으면, 아, 진짜 죽겠어요, 아주 그냥.
맞아, 빨리 보세요, 맞아.
뭐 비만 오면 여기 물 차니까
여기서 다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싹 내려오는 거예요.
다 내려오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가 <laughs> 비가 어젯밤 하루, 하루 종일 왔잖아요.
이야.
여기가 차니까 이게 배수를 이쪽으로 내줘야 되는데 지금 못 내줬더니 이렇게 다 차버렸어요, 지금.
이야, 뭐, 호수네, 호수.
수영장 됐죠, 수영장. 호수. 오늘 그래서 관리기의 힘을 좀 빌려가지고 좀 해보려고 그랬더니, 아, 이게 또 말썽을 부려가지고.
와. 야, 이게 갈리기가 이게, 저게 볼이 잘 질라나 모르겠네.
오, 잘 돼요. 지난번에 여기 물 흙탕인데도 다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째고 이렇게 한번 째고 저기 가운데 한번 이렇게 째면 되거든요.
가운데 한번 째줘야 돼요.
예, 예.
이렇게 하니까 물이 그냥 그대로 차 있는 거예요.
그대로 지금 차 있거든. 그래서 저기 째고 여기 이렇게 째고 딱 두 군데만 째면 되거든요.
중간에 한번 째줘야 돼요.
아, 얘가 올해 아주 사가지고 잘 쓰고 있었어요.
왜 안 될까요?
예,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지금 점화 플러그 빼놨거든요.
네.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물 없는지 가야 되잖아요.
돼요?
다시 한번. 뭐? 물이 묻었나? 안 보여. 그래. 다시. 어, 튄다, 튄다.
튀겨.
튀어요. 점화 플러그 튀네. 그럼 뭐가 문제일까? 북주기도 하고 뭐 흙 덮기도 하고 뭐 모종 심기도 할 때 쓰고 배수로 짤 때도 심고. 이거는 잘 산 것 같아.
그래가 뻥 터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가 뻥 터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가 터져?
시동이 빡 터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래갖고?
예.
그럼 나가, 나가 바보 되는 건가? <laughs> 아니지. 아니지. 그럴 리가 없지. 뭐가 잘못됐어. 아까 맨 처음에 딱 했을 때 대륵대륵대륵 했거든요. 근데 안 되더라고. 휘발유통하고 경유통하고 같이 쓰는 사람들은 섞을 수가 있거든.
이게 밑에 찌끄레기 같이 있는 거를 그냥
아, 뭐가 불순물이 되게 많다.
물이 있죠, 물. 이 안에 지금 물이 있죠.
어, 예.
이거 보세요. 카메라가 보일란가 모르겠네. 이 안에 물이 있잖아요.
어, 예. 아, 뜨네.
이게 물이잖아요.
아, 그래, 흘러간다.
이게 물이잖아요.
예.
이거 휘발유고 이거 물이잖아요.
아.
이런 게 다 원인이에요, 원인.
내 땅이면 마사 그냥 갖다 붓고 그냥, 예, 마음 편하게 그냥 깨끗하게 그냥 하고 하려고 그러는데, 아, 저기도 농사가 물이 자꾸 차니까 농사도 덜 돼.
마음 편하게 그냥, 마음 편하게 갖다 놓고 그냥. 네, 그럼요.
어.
비가 많으면 안 되죠.
노균 계속 오고, 노균 오는 데는 마사 버가지고 좀 약간 건조하게 해줘야 되거든. 여기만 어쩌 좀 길을, 이게 지금 임대 땅이니까,
자리를 잘 얻으셔야 돼요.
예, 그 길만 좀 마사차 붓고 이렇게 좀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었어요. 오, 떼어냈습니다. 카브레타에 뭐가 잔뜩 끼었네. 이게 뭐야? 뭐지?
아, 이러니까 안 되지.
뭐가, 뭐가 막, 아, 아, 막혔네.
노즐이 막혔잖아요.
이게 뭐지?
아, 참, 뭐, 이물, 이물질이 들어가갖고, 예.
연료 불량? 이물질이 들어가가지고.
아, 결론 연료 불량이 연료 불량.
아, 그렇지. 연료 쪽 개통이 막혔네.
이래 봐요.
이게 뭐가 막힌 거지?
이게, 아, 이게 연료를 잘 사용해야 된다면.
아, 필터를 걸러줘야 되는데 뭐가 통해서 뭐가 이물질이 들어간 것 같아. 오, 올라온다.
뚫렸죠, 뚫렸죠.
예, 아까는 안 올라왔을 거야.
예. 뚫린 거예요.
아, 뚫렸네. 온, 온 돼 있어요.
뚫린
예. 자, 조립했고요. 자, 한번 될 것 같은데? 오, 됐다, 됐다.
그렇죠.
역시 기화기야. 올려? 와, <laughs> 와, 역시 기화기가 문제였네.
그냥 바로바로 하는 거는
찐빠 나는데?
아, 그냥,
연료가 제대로 안 들어가나?
다 그러다가 상태가 별로 안 좋고, 노즐이 상태가 안 좋고.
아, 노즐에.
그냥 이렇게 또 쓰다가 보면, 열 자꾸 이러면 또 끊을 수도 있어요.
아, 네. 재밌죠? 이래야지 딱 해서 딱 터지면, 예.
그렇죠. 터지면 재미난데, 안 터지면 환장, 환장병 걸리는 거죠, 뭐.
짜증나요. <laughs> 아니, 나도 내가 기계 전공인데 예전에 자동차 정비 뭐 하는 거 잠깐 배웠거든요.
환장병. 예. 예.
어우, 힘들더라고. 막 짜증나는 거야. 세 시간, 네 시간 주물떡거렸는데.
안 돼? 안 되면 환장병 걸리는 거예요.
예. 막 엔진 조립하고 났는데, 자동차 엔진 조립하고 났는데 부속이 한 움큼 남아.
예. 환장병, 이거 어디 받, 어디 받았지?
와, 씨. 이 도대체 어디서 빠진 거지? <laughs> 막 밤새 조립하고 다시 분해하고 막 그러다가 한 세 달 했다가, 야, 이거 나하고 도저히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컴퓨터, 컴퓨터 공부한다고 그때 막 다시 또 컴퓨터 공부했죠.
예.
아유, 이것저것 그냥 오만 가지 공부는 많이 해놨는데.
근데 이게 딱 해갖고 빵 터지면요,
예.
이 맛에 정비를 해요, 사실은.
맞아. 그래야 돼.
예. 근데 이게 안 터져봐요. 어떡하겠어요.
예. 이론만 빠삭해가지고, 아유, 참. 이게 침착, 이게 뭐라 하지? 이게 적, 적, 이게 뭐 적성이 좀 맞아야 돼. 차분하게 앉아가지고 인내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이거는.
아, 난 차분하지도 않아요, 나.
<laughs> 아니, 이게 정비하시는 분들 보면 인내심이 대단해.
예.
그리고 이제 그 판단하는 것도, 아, 이게 아니면 저거고, 그래서 이제 그래야지 이제 보니까 이게 고치시더라고.
그게 이제 노하우죠, 뭐.
예, 노하우가 있으니까.
노하우, 노하우, 노하우대로 이제, 이거, 이게, 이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어떨 때는 뭐.
맞아. 예.
냉간 시에는 초크를 이렇게 닫잖아요.
예, 그쵸.
예, 닫고, 이거 한 두세 번 당겨가지고도 안 되면, 다시 초크를 열어놓고 또 당겨야 돼요.
예. 예.
계속 닫아놓고 계속 당기시는 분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천년만년 해도 안, 안 걸려요.
그래, 그렇지.
예.
기화기에 이거 연료 혼합비가 달라지네.
또 기화기 연료도 많이 들어가가지고, 젖어가지고도 안 걸리고 하기 때문에, 항상 초크를 닫은 다음에 한 번, 두 번, 한 세 번 당겨가지고 안 된다.
예. 아. 예.
그러면 열어놓고 또 당기고, 한 세네 번 또 당기다가 안 되면 또 닫고 또 당겨보시고, 예, 그렇게 하시고.
그럼 또 다시, 예. 열고 또 당기. 그렇지. 예. 맞아, 맞아. 예. 예.
날 얼마나 따라.
아, 이야. 이만큼이 없어진 거야, 이만큼이.
예, 예,
야, 많이 쓰긴 많이 썼다, 우리가.
예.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 쓰신 거죠.
아, 그럼 날 갈아야 되네.
예, 날 갈아야 돼요.
야, 이만큼이 쇠가 달아가지고 없어질 정도니까. 뭐 얘가 거의 올해 농사 다 했어요.
이거를 갈아 꼽아도 이렇게 하면은 찐따 나요, 서로 막.
예.
예.
아,
바란스가 똑같이 맞아줘야지 흙도 제대로 날아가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것이 밸런스가 맞죠.
예, 예.
음.
대부분 이거 지금 갈아야 될 저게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사기 잘했어요.
잘 했어요. 선택을 잘하셨어요.
예.
네. 요 기계 사면서 요것도 같이 해야 되겠다라는 선택을 잘 하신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이거 아니었으면은 이거 농사 이거 못 줘요.
이게 있음으로 해서 한번 이게 힘이 두 배로 생기잖아요.
그럼요.
예.
이건 내가 장인어른 요번에 가셔가지고 안 계실 때 혼자 이거 땅 다 만든 거야.
예. 아유.
이제 뭐 전문가 다 되셨네요.
예, 이제는 혼자서 이렇게 두둑 다 만들고 혼자 다 할 수 있어요.
이 사용 시간은 얼마나 됐을까요?
어, 지금 한 팔십, 구십 시간 다 됐을걸?
네, 그럼 오일 교환하러 한번 와야 되겠네요.
예.
어, 그거 엔진오일 교환 한번 백 시간 전에 이렇게 있잖아요. 오십 시간 무상점검 뭐 있잖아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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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백 시간까지는 해당이 돼서, 예, 우리가 오일 교환하러 한번 오거든요, 학교에.
어. 예.
네. 이 지금 이거, 이거랑 두, 두둑은 다 하신 건가요?
조금 더 만들어야 돼요.
더 만들어야 돼요?
하다가 비 오니까 이제 정, 중지했는데.
예. 요번에 뭐 가-, 비 그치고 하면 한 다음 주나 돼가지고 저희가 한번 점검하러 한번 나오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예.
아, 요번에 아주 그 트랙터 올해, 그 작년 이맘때지. 작년 한 시월 달인가?
예.
그쯤에 샀는데, 이거 사고 뭐 대박이지 뭐.
제가 보기에는 선택을 잘 하신 거고, 예.
예. 예, 선택 잘했어요.
몸도 덜 피곤하고, 정신 건강에도 좋고,
그럼요. 요거 뭐, 그때, 그때는 저기 마늘밭 저거 하나 만드냐고 관리기로 며칠을, 일주일을 고생했어요.
예.
근데 이거는 뭐, 풀 요번에 그렇게 많이 써도 로타리 두 번 딱 치니까 그냥 바로 끝나더군요.
그래도 일하는 게 부담이 덜 되죠.
아, 아유, 걱정이 덜하죠.
기계가 있으니까.
아, 시원하게 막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저쪽으로 빠져. <laughs> 다 저기로 가네. 세상에. 저쪽도 좀 빼야 되는데. 어휴. 아, 이쪽도 삽질을 하면서.
아, 밭을 다 만들고 나가지고 아, 배수로 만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그 사이에 비가 와가지고 아휴, 엄청 힘드네요. 이게 땅이 물을 먹은 상태에서 흙을 퍼내면 흙이 엄청 무거워요. 그래서 파지지가 않아요. 기계도 파도 힘들고 사람이 하나하나 삽질해도 <laughs> 엄청 힘듭니다. 아, 물이 엄청 빠졌네. 와, 이제 물 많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많이 빠졌어요. 가운데 한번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아, 잘라가지고 아, 배수를 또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떡이 져가지고 완전히 아, 개뻘이 돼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아, 아, 안되겠다. 아, 지금 이거 안돼, 안돼. <laughs> 너무 힘들어. 예, 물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어휴. 아. 매요 양껌.
아니, 이거 먹어.
뭐예요? 아, 뭇국. <laughs> 오, 가지. 이 삶은 거 맛있겠다. 부드러워요. 오, 노콩볶음 오늘 스타일이 약간 다르다.
새우볶음.
노콩 새우볶음이네. 음.
không không 고추도 넣고.
홍고, 아, 홍고추가 들어가서 약간 다르구나. 매, 매운 거 아니, 장모님?
안 매워.
음, 매, 매, 까이? 콩까이?
응?
콩까이? <laughs>
뭐 ớt.
Ớt cay hay ớt không cay đây?
어, 예, 어까이, 어까이.
Ý là xào với ớt mẹ ăn đỗ có cay không?
어, 까이콩?
Không, không có gì.
예? 안 매워요? <laughs> 음, 치킨. 역시 치킨이야. 그 두 마리 치킨은 이렇게 양 많으면 한 이틀 있다가 또 데워갖고 먹어도 맛있습니다. <laughs> 음, 먹어봐요. 맛 그대로지. 그 대신 이거는 양념치킨이나 간장치킨을 먹어야 돼. 그래야지 맛있어요. 이틀 지나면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어때? 괜찮지?
응, 맛있어.
응, 응. 이 간장치킨은 그렇게 지나고 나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간장치킨, 양념치킨 이런 거는. 네.